네, 정상우 사무총장님. 감사원에서 최근에 운영쇄신TF 꾸려서 감사 운영 전반 점검하는데 늦었지만 참 잘하는 일이다. 이제라도 감사원이 윤석열 정권에서 자행됐던 정치적 표적 감사, 하명 감사 의혹을 스스로 자성하고 재점검하는 것, 국민 신뢰를 위해서 매우 바람직하고 헌법기관으로서 위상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윤석열 정권 내내 감사원은 헌법기관의 독립성, 중립성을 내팽개치고 이 자리에 있는 최재해 감사원장, 또 유병호 전 사무총장, 김영신 전 공직기강 본부장, 현재 두 사람은 감사위원입니다. 이 3인이 사실상 정권의 하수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최달영 전 사무총장, 이 네 사람이 감사원이 정권에 부역하는 정치적 감찰을 일삼았고 그로 인해서 국민의 불신을 초래하고 감사원의 위상을 그야말로 추락시킨 그런 사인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하기 어렵죠? 네, 그래서 이분들이 자행을 했던 그동안 윤석열 정권 하에서 행해졌던 그런 정치적 표적 감사, 그 이후에 이제 이게 사실상 불법 감사라고 밝혀졌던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당연히 TF에서 거기에 대해서 조사하고 잘못이 있으면 국민들에게 보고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정치적 표적 감사로 사후에 불법성이 밝혀졌던 사안들이 대통령실 관저이전 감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김건희의 코바나 컨텐츠 후원사인 21g이 사실상 면허도 없이 대통령 관저 증축 공사를 수의계약으로 수주를 했고 또 공사도 선공사 후 승인이라는 아주 비정상적인 절차로 진행됐다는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당시에 유병호 사무총장이 21g에 대해서 직접 조사를 막았고 그리고 서면 조사로 한정하도록 지시를 했고 최재해 감사원장 역시 이러한 감사 결과를 보고받고 묵인했다. 이런 의혹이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김건희와 관련되어 있는 이 코바나 컨텐츠라는 무면허 이런 업체가 관저공사를 불법 공사를 했다. 그런데 감사원은 여기에 대해서 면죄부를 줬다. 이런 정황이 드러나는데 이거 철저히 조사해야 되겠죠?
예, 포함해서 조사하고 있습니다.
국가통계 조작 감사도 최근에 이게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통계 조작 의혹을 감사원이 감사하면서 한국부동산원 직원들을 전방위로 압박을 해서 사실상 고문에 가까운 고강도 감사로 괴롭혀서 결론을 짜맞췄다. 그런 감사 문답서와 녹취록이 최근에 지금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감사원이 이 정말 군사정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수사기관도 아닌데도 이렇게 공직자들을 고문에 가까운 강박, 압박으로 이렇게 감사를 하는 거 정상입니까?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사, 감사 철저히 해가지고 책임자 있으면 처벌하고 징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관련 내용이 사실이면 그에 대해서 응당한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서해 공무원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건은 시작부터가 어처구니 없습니다. 유병호 당시 감사원 사무총장이 TV를 보다가 이 뉴스를 보고 열받고 화가 나가지고 감사원 직원들에게 감사 착수해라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국감에 와서 버젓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도대체 사무총장이 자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감사원 직원들에게 이거 감사해라 하는 거 가능합니까? 감사원법상 그런 거 가능합니까?
문제 제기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절차가 있을 겁니다. 예.
직권남용 아닙니까? 직권남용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더구나 그 내용이 최근에 국정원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당시에 박지원 국정원장이 자료 삭제를 지시했다. 이렇게 감사원이 감사를 했고 그로 인해서 고발이 돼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국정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자료 삭제가 되지 않고 그대로 있다라고 국정원이 확인해 줬습니다. 사실상 감사원이 조작 감사를 했고 박지원 국정원장에게 공작을 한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감사원 책임자 처벌하고 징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